케이팝 아이돌의
포텐이
터지는 것 쇼 챔피언!
쇼 챔피언!
챔피언!
저는 <laughs> 네, 저는 쇼챔의 나나.
그리고 츠키고요.
스페셜 엠씨 템페스트의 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쇼챔 능력자!
능력자!
케이팝 아이돌의 놀라운 능력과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가 기다리고 있죠.
네.
네, 마법 같은 사랑의 순간을 노래하는 케플러와 끝없는 성장을 이야기하는 이펙스의 컴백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더 뉴식스의 엉뚱한 상상을 담은 쇼챔 에세이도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원어스 판타지 보이즈, 그리고
템페스트도 함께합니다.
네, 오늘은 쇼챔을 통해서 케이팝 아이돌의 숨겨진 능력들을 보게 될 텐데요. 혹시 루 선배님은 어떤 능력이 있으신가요?
아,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같으면
같으면?
이 케이팝 팬들의 오감을
어, 설마 오감을 느껴요?
오감을 자극하는 멋진 스페셜 엠씨가 되겠습니다.
에이.
에이. <laughs> 그렇다면 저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언니 혹시 날 수 있어요?
네, 하늘을 나는 기분으로 이번 주 일 위 대결의 주인공인 탑 파이브를 만나러 렛츠
깡총!
깡총! 나나 언니!
네!
루 선배님이 없어졌어요. 혹시 순간이동한 거 아니에요?
아, 순간이동 능력 그거 너무너무 탐나는데요.
저도
그치만 그게 아니고요. 지금 템페스트가 무대에서 다이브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니고. 오, 그렇구나. 갈굼 능력자 그리고 이펙스도 기다리고 있죠.
맞습니다. 한계 없는 성장을 향해 가는 이펙스까지 쭉 만나보시죠.
네, 먼저 템페스트를 만나러 다 함께 풍덩
풍덩!
아이돌 능력자들의 무대
쇼 챔피언.
쇼 챔피언!
챔피언!
루 선배님께서는 가장 갖고 싶은 능력이 뭔가요?
아, 저는 아무래도 언어 능력이요.
오, no.
오호!
저는 전 세계 각국에 계신 우리 케이팝 팬분들과 더 자유롭게 소통을 하고 싶거든요.
아, 좋죠.
음.
그리고 저는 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팬들을 향한 두 분의 마음이 너무너무 느껴지는데요.
오,
사실 아이돌의 진짜 능력은 한 팀이 되기 위해 서로를 배려하면서 쌓아온 끈끈한 팀워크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무대를 바다로 만드는 인어 왕자들 원어스를 만나볼까요?
그 전에 쇼챔 에세이 더 뉴식스의 엉뚱한 상상 속으로 떠나볼게요. 렛츠 깡총!
깡총!
시월 둘째 주 쇼챔피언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글로벌 팬들의 선택을 받은 쇼챔피언을 지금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네, 시월 둘째 주 챔피언송의 주인공 엔시티 일이칠 축하드립니다. 이 트로피는 저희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뽑은 챔피언송이 결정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쇼챔피언 공식 투표 앱에서 투표해 주시고요.
네, 우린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Always music feel the K-pop. 수요일엔
쇼챔 모두 모두 달별해.
쇼챔 달별에.
달별에.